안녕하세요, 선생님. 경기도에 사는 60대 부부가구입니다. 작년 가을부터 남편이 국민연금을 받아서 좋았는데 며칠 전 피부양자 탈락했으니 지역 건강보험료를 내야 한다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보니 남편이 국민연금 167만 원을 받아서 배우자인 저도 피부양자 동반 탈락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소득도 없고 국민연금도 안 받는데 이제 건보료를 내라는 게 말이 되나요? 국민연금 좀 덜 받아도 좋으니 피부양자 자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남편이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배우자까지 피부양자 탈락하고 무조건 건강보험료를 내야 할까요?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1988년부터 처음 시행된 국민연금 제도가 무르익으면서 국민연금을 연간 2천만 원 이상 받아서 은퇴 후 가계 살림에 도움을 받는 수급자도 해마다 급격히 늘고 있지만 뜻밖의 복병에 울상짓는 어르신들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 공적연금을 포함한 각종 소득을 합쳐서 매달 166만 7천 원 이상, 연간 2천만 원을 넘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제외돼서 그동안 내지 않았던 건강보험료를 다달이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피부양자는 건강보험 직장가입자의 주로 생계를 의존하는 배우자와 자녀, 부모 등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험 혜택을 받기 때문에 무임승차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고, 이에 건강보험공단에서는 피부양자 인정 요건을 강화해왔습니다. 최근 건강보험공단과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2024년 7월 기준 국민연금 월 160만 원 이상 수급자는 22만 1,598명으로 이중 월 200만 원 이상을 받아서 노후 생활을 하는 수급자 수도 4만 3천 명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월 160만 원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 수는 2020년 2만 3,356명에서 2021년 4만 8,979명, 2022년 10만 1,185명, 2013년 15만 6,997명으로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2022년 9월부터 시행된 건강보험 2단계 개편안에 따라 피부양자 소득 요건이 연간 합산소득 3,400만 원 이하에서 2천만 원 이하로 대폭 낮아지는 등 한층 강화되었기 때문인데요. 피부양자 합산소득에는 금융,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 등이 포함되며 특히 공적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100% 반영되지만 개인연금 등 사적연금 소득은 제외됩니다. 따라서 다른 소득이 전혀 없어도 순전히 국민연금 소득만으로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그간 유지하던 피부양자 자격을 박탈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은 매년 2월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 각종 공적연금에 전년도 소득 변화를 반영해서 피부양자를 정기적으로 걸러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적연금 수급으로 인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된 인원의 추이를 살펴보면 피부양자 소득 요건이 2천만 원으로 대폭 강화되었던 영향으로 인해 2022년 2월 20만 5,212명으로 대폭 증가하였고 이후 2023년 3만 3,092명, 2024년 4만 3,326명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분들은 그동안 직장에 다니는 자녀나 가족의 건강보험증에 피부양자로 이름을 올려 건보료를 전혀 내지 않고 건강보험 혜택을 누렸지만 지금은 지역가입자로 전환돼서 소득뿐 아니라 부동산에도 건보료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퇴직 후 국민연금을 연간 2천만 원 이상 받는 은퇴자들이 늘어난 만큼 오는 2월에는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되는 은퇴자들이 지난해보다 훨씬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의뢰인 부부처럼 남편이 국민연금 연간 2천만 원 초과로 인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했다는 이유만으로 소득이 전혀 없는 배우자까지 무조건 피부양자 자격을 동반 상실하는 것이 과연 맞는 결정일까요? 현재 피부양자 소득 요건은 연간 합산소득 2천만 원 이하인데요. 합산소득의 종류와 그 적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면 먼저 금융소득은 이자 및 배당소득을 말하며 1천만 원 초과 시에만 전액 합산되며 연금소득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과 같은 공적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100% 반영되지만 퇴직연금, 개인연금은 연금소득에 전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은 세전 총급여액을 기준으로 반영되고 기타 소득은 60에서 80% 업종별 필요경비 공제 후 반영되는데요. 이런 모든 종류의 합산소득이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남편의 국민연금은 월 167만 원, 연간 2,004만 원이고 아내는 국민연금과 다른 소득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아내의 연간 합산소득은 문제가 전혀 없지만 남편의 연간 합산소득 2,004만 원은 소득요건 2천만 원을 초과함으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남편은 피부양자 자격 탈락하고 아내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X입니다. 피부양자 자격을 심사할 때 부부 중 한 사람이 재산 요건을 초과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한다면 재산 요건을 충족하는 다른 한 사람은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부부 중 한 사람이 소득 요건을 초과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했다면 다른 한 사람도 피부양자 자격을 무조건 함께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남편이 소득요건 초과로 피부양자에 탈락하게 된다면 아내도 함께 피부양자에 탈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부양자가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을 때의 건강보험료 적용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재산 요건으로 인해 부부 중 한 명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고 다른 한 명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했을 경우 건강보험료는 세대별로 부과되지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고 계신 분의 소득과 재산에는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지 않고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분의 재산과 소득에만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오늘 의뢰인 부부와 같이 소득 요건으로 인해 두 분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했다면 부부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합산한 금액에 세대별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아니, 그런데 국민연금은 피부양자 합산소득에 100% 반영되는 건가요?
피부양자 자격을 계산할 때 국민연금, 공무원연금과 같은 공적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100% 합산소득에 반영되지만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된다면 공적연금의 50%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으로 인해 피부양자 자격요건이 간당간당하신 분들께서는 조기 노령연금을 신중히 검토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